야, 호랑아.
어, 전화요, 와이.
하나 있다. 왜, 야, 왜 그래?
왜죠?
키키가 놀렸어? 너 원래 아이디 뭔데?
저형 방송. 아, B3거리 스나. B3거리 스나. B3거리에 방박. 걔 방박이래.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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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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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데리고 노는 중.
아니고, 방박으로. 다시 방인, 다시 방인.
아, 진짜.
아니, 방박이
아, 던져 그럼 개새끼야. 어쩌라고. 뭐 던지는 게 벼슬이야? 던져 이 개새끼야. 내가 먼저 던질게. 나 저런 새끼도 이해가 안 가네 진짜. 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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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배. 아, 진짜. 뭐야? 니들이 인간이야? <laughs> 야, 저 개새끼들 1등 비매팅을 하고 자빠졌네. 야, 춘삼아, 우리 서로 보내서 한 명 살자. 어쩔 수 없다. 너 해줬어. 너라도 살아. 너라도 살아. 내가 깎일게. 너 간절하잖아. 춘삼아, 춘삼이 해줘. 춘삼이라도 살려줘. 어려운 부탁 아니잖아. 난 깎여도 괜찮아. 쟨 무슨 죄야. 얘들아. 아, 잘가. 춘삼아. 혹시 카야도 보내줄 수 있을까? 너라도 살아. 나 혼자 깎일게. <laughs> 다행이야 정말. 고마워. 슬프다. 아, 잠깐만, 저 개새끼들 근데 볼수록 족같네? 아, 뭐 해달라는 것도 말고 킬 다 챙겨먹고. 나 몇 명이야? 야, 이 개새끼야. 고춧가루 뿌렸다 그래도. <laughs> 아, 그니까, 아, 씨발 라플 들고 올걸. 아니 씨발. 아, 씨발 개새끼들 진짜. 아, 나 생각을 잘못했다. 죽여버릴걸 그냥 다. 얘들이 나를 <laughs> 믿었을 때 그냥 칼춤 한번 쳤어야 됐는데. 까비.
<laughs> 야, 아직 4대4야.
사기스나 사기스나. 바닥설 할게 씨발년들아.
션들 라플.
이게 다운 씹새들아. 잘 다운 개새끼들아. 얼마나 해줄까?
태식이 돌아왔구나.
얼마나 해줄까?
형 2층 조심해봐 2층.
Mission clear. Red team win.
나이스 멸치 새끼.
BMR은 빼라. 만날래? 멸치한테 맞아볼래? 사기스나 잡아줄게 강패야. 나와봐 나와봐. 아니 사기스나 불킹으로 닦게. 나와봐 나와봐. 대기 대기 대기.
한폭 깔던가.
일단 뭐야 쟤 병신은.
가자 가자.
알았어.
나이스.
도망치. 어시라도 해라 이 개새끼야. 그만하자. 아 싸닥션하고 싸닥션하고 응원만 해. 니들은 그게 어울려.
정면 셋.
화이팅 화이팅.
마블 카!
와 얘는 그냥 진짜 양민이다.
야, 쥐새끼 차단해라. 저 새끼 사람 새끼 아니다.
그니까.
저 새끼도 소리 존나 지르기 전에.
야, 저 새끼 어떻게 올라온 거야?
데려받아 딱 봐도.
나 피가 없다 근데. 나 죽어. 아 지렸다. 하나 잡았다. 깨벽 올라간다. 이거 해줘요. LL 해줄게. 나이스. 클러치기 인정? 아 불친절 미션이구나. 아유 씨발. 반샷. 아이씨. 알았어. 야 반샷이야. 35. 반샷 있어. 반샷 있어. 갓주이라. 갓주이라. 그 벙커 쪽 반샷 35. 그렇지. 바로 서래. 바로 서래. 바로 서래 니 똥코. 아유 갓주일 개새끼야. 아유 이 씨발년아. 낙하를 왜 해? 아니 아이디 갓주일인 새끼는 제정신이 없어. 나이스 갓주일. 이게 갓주일인가? 아이고 병신 새끼. 아이고 이 씨발놈아.
나이스. 하나 더 형. 하나 더. 방금 애쇼. 애쇼, 애쇼, 애쇼. 나이스.
볼거 같냐? 아, 언더네. 아, 쌍문으로 돌 줄 알았는데 센스 병신이네. 아, 쏘리. 아.
털 어딘지 몰라.
있어, 있어, 있어. 아, 뭐 내려치면 이렇게 소리가 나까.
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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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니. 아. 테니 빠졌어. 다시 빠졌어, 빠졌어.
아, 씨발, 깡. <laughs> 저 소리 뭐야.
쌍문 죽었어, 우리 팀.
아, 웃겨서 못하겠어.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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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얼마 났어?
삐. 핀.
아이씨.
거기서 센터다에.
아, 봤어.
박스, 박스.
아, 이랬어.
나이스.
Blue team win.
아, 이겼다. 아니, 아카나 그거. 아, 존나 맛깔나네. 깡.
B방필, B방필.
이거 안 쓸게. 어디야?
야, 이거 샌들, 샌들, 샌들. 필 있는데 필 있어, 필 있어.
알았어, 알았어.
꼴등 필이야, 꼴등.
알았어.
내가 피백이야, 에방.
나 사운드 생각 말해줘.
안 좋다. B방.
아, 미안해.
필짜리, 필짜리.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씨발려나. 하나 개피야. 나이스! 어떤데? AK의 신 킥스나.
나이스.
좀 족같다. 바로 아래.
아, 형.
센 반피, 3등 반피.
A 먹었어. A로 와봐. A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방패 B 가는데?
A 먹어. A 설해봐. A 설해봐. A 설해봐. A 설해봐.
얘 B 설한다. 야, 방패 B 설한다.
A샷 A샷 A샷.
안 돼.
다운.
나이스.
응, 에이설.
화이팅 화이팅. 좀 올리니까. 바로 하죠. 바로. 보사 바로. 바로! 그렇지.
아, 왜 따라와 뒤에. 그니까 뒤에서 씨발 옥수수 한 입 먹어버리네. 씨발년이.
대전. 나 빠지다. 폭방 빠지다.
포대디 포대디 포대디까지.
포대 뒤에 있어. 포대. 괜찮아.
아, 쟤 왜 안 빠져?
포대 뒤에 있어.
야, A 아무도 오지 말아봐. A 오지마. 오지마! 아, 씨발! 친절하게? 오케이. 이겨보자, 얘들아. 화이팅! 앉아줄래? 고맙습니다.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너무너무
야, 너야? 야, 너야? 1킬도.
<laughs>
아이고, 개같은 새끼.
야, 하나 개피.
샌들가.
야, 뭐 부시는 소리 났는데?
울배 쪽 하나 있어.
아, 나 진짜 씨발 새끼. 에이스나 있습니다. 템포, 아이고, 이런. 삼각대랑 깍두기 대문 있습니다.
아, 씨발, 진짜 뭐해.
머리 방박.
혼잣말입니다. 혼잣말. 아하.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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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쇼 둘, 센쇼 둘.
아, 씨발. 어이가 없어서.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저희 힘내서 승리해봅시다.
아까워요. 우리 팀 존나 못해요. 씨발놈들.
힘내서 승리해봅시다. 아, 씨발!